대표팀의 분위기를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제 뭐 도착해서 어, 뭐 기분은 뭐 담담하고 얘기할 수 있고요. 어, 선수단 어제 이제 어, 세네갈하고 경기 뛰고 어, 왔기 때문에 조금 분위기는 이제 그래도 영대를 치다 보니까 조금 분위기가 깔아앉아 있다. 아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뭐 생각은 거의 뭐 첫 경기에 어, 선발 선수들이 어떻게 잘해줄 것인가, 그 다음에 우리 포메이션을 들고 났을 때 상대 선수들을 두고 어떻게 할 것인가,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어, 러시아에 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
그 상트페테르부르크가 좀 약속의 땅이 될 수 있도록 각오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이제 아직 우리 경기가 십팔 일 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는 한, 한 일주일 정도 남아 있는데, 어, 그 기간 안에 우리가 충분히 잘 훈련하고 조직에 다져서, 어, 첫 번째 있는 스웨덴전을, 어, 승리를 멋있게 장식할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 또 준비 잘해서 좋은 경기 결과 가져올 수 있게끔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재 컨디션과 이번 월드컵에 대한 간단한 각오 부탁드립니다.
어, 전지훈련에서 훈련도 많이 하고 선수들 되게 조금 많이 피곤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, 월드컵에서 얼마나 많은 타이틀이 걸려있고 또 선수들도 어, 사 년 전에 갔다 온 선수들 처음 접한 선수들도 있고 한데 뭐 따로 각오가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러시아에 온 만큼 정말 월드컵 분위기를 좀 더 선수들 간에서도 잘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좋은 결과를 내고 싶은 생각뿐입니다.
그 이번에 두 번째 월드컵 출전인데 그 손흥민 선수에게 월드컵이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어, 월드컵은 항상 저한테는 꿈꾸던 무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제가 지금 이곳에서 뛰고 월드컵을 뛰려고 왔지만 어, 사실 잘 믿기진 않고 어, 꿈을 항상 꾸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월드컵은 항상 저한테는 특별한 의미이고 또 많은 국민들한테 좀 더, 조금 더 특별한 무대, 좀 특별한 뭐 유월, 칠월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기자.
그 딱 러시아에 이제 도착했을 때 어떤 설렘과 기대가 좀 더 컸는지 아니면 앞으로의 좀 어, 걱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었을 것 같아요.
뭐 전체적으로는 뭐 많은 생각이 들었죠. 일단은 워-, 브라질 월드컵의 생각도 들고 지금 뭐 와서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지만 최대한 걱정들은 좀 뒤로 하고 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이제 앞으로 가지면서 경기장에 나가야 될 것 같고 훈련할 때부터 선수한테 좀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더 불어넣으면 좀 더 선수들이 조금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제 역할인 것 같고 또 그게 또 선수들이 해야 될, 어, 어, 선수들이 해야 될, 어, 행동들인 것 같습니다.
그 감독님도 방금 뭐 평가전 때문이라든지 조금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다라고 하셨어요. 여기서 다시 이제 선수들이 좀 분위기 끌어올리고 훈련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.
네, 어디까지나 평가전은 평가전이고 선수들도 좀, 네, 뭐 분위기가 다운된 거는 뭐 사실이지만 일단은 항상 결과가 좋아야, 어, 분위기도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선수들도 그런 거에 따라서 너무 분위기가 침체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훈련할 때 조금 더 선수들이 좀 더 열심히 해주고 분위기 좀 더 기-, 어, 좋게 한다면 이제 십팔 일 날 열리는 첫 경기에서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실제 월드컵 열리는 이제 결전지에 왔기 때문에 좀 더 마음가짐도 새로울 것 같고요. 이제 국민들에게 어떤 모습 대표팀 응원해달라, 응원의 메시지 부탁하는 멘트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뭐 항상 걱정하시는 시선으로 많이 보시고 또 우려하시는 시-, 팬들이 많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제가 축구 팬이었어도 똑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결과도 축구는 이제 또 해봐야 되는, 해봐야 아는 거고 또 월드컵이라는 무대들이 또 선수들이 멘탈적이, 멘탈적으로 차지하는 부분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조금 더 팬들의 응원과 또 기대 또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이 저한테, 저희한테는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, 같이 도와줄 수 있었으면 주-, 좋겠고 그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도 정말 말로서 아닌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경기장에서 꼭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를 해서 경기장에 잘 나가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오겠습니다.
네.